난 아린이라고 해.
한기운의 뜨거운 성질의 아을은 맛도 제대로 만든다는데요.
난 새학기를 갈 거지. 티비나 보자, 우리. 띠띠띠. 어, 박민철이, 아, 그냥 갈게. 학교 가야 된다. 늦었어. 나는 이 학년 늦었다.
감정을 빼고 뭐 단단히 단단한 데서는 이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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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자연인의 넉넉한 이름품에 유쾌함까지 가득 담겨 있어 더욱 근사한
늦었어. 늦었어. 아저씨 비켜.
어, 밥 좀 먹고 발, 발 끼고 가서 족욕을 합시다.
응?
아, 그새 개똥쑥의 진한 향이 욕조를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 이제 올라가시죠.
피부에 이제 들어가죠.
빨리.
족욕을 해야 족발이 단단해져야.
족발이 단단해져야 된다.
발을 담굽시다. 발을 담글 때
여러분, 새학생한테 인사해라.
아, 뒤꿈치부터요?
새학생, 인사해.
여기 힘을 지혈을 줘야 담가서 딱 들어가면 따끈따끈해야.
안녕, 얘들아. 나는 너희들을 재밌게 할, 하는 새학생이야. 빨리 들어가서 공부해. 야, 새학생, 우리, 야, 새학생, 우리 책 좀 줘. 책 주라고.
이 족욕이 딱이야.
어, 알,
잠도 잘 자고 가면도
알겠어요. 다 줬지?
편하고 힘들라고 생각하고 살아.
가방에 한 개 더 있는데.
젊은 살아.
일 교시 시작한다.
청춘 삼십 대, 삼십 대. 삼십 대.
공부 다 끝났다. 빨리 가. 야, 새학생, 너 우리 먹을 거 좀 사줘.
백이십 대 살 거야.
너 빼고 우리 살 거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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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야, 갔다. 못생긴 새학생. 내가 뭐, 못생겼다고? 아저씨 안녕하세요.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평범한 진리를 놓치고 살아온
어, 학생 언니. 아저씨, 뭐 사고 가라.
하지만 자연을 통해서도 잊고 살던 희망도 소소한 행복에 감사할 줄 아는 여유도 되찾았습니다.
네. 어, 일기가 있네? 주스, 스테이크, 닭고기, 황금사과.
그렇게 자연의 품에서 몸과 마음의 평화를 되찾고 하루하루 젊어지는 이 사람.
빨리 돈 내고 가라. 네.
어쩌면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청춘은 바로 오늘일.
여기 다이아몬드. 아, 내 돈. 음.
바로 만든 세제는 진짜 쎄!
예.
센 세제가
내, 내가 황금사과 사왔어. 빨리 우리한테 줘.
끝내주네.
알겠어.
직접 사용해보신 분들이 더욱 놀라는 일명 마술 세제 초강력 폼 세정제 더센.
이, 이,
마술이 쩍쩍 달라붙던 렌즈우드 쫙 뿌려만 주면 기름때를 산산이 분해시켜 깨끗하게 싹 마술 같죠?
크크크크. 주스 줬어? 줘, 줘, 줬어. 빨리.
양 흔적도 없이 이렇게 시커먼 자동차 엔진오일도 하자마자 녹여버린 놀라운 세정력.
우리 빨리 집에 가자. 우리 빨리 집에 가자.
얼룩덜룩한 거울, 세면대 주변 물때, 욕실 바닥 타일 틈새, 짜증나는 배수구까지 간편하게.
아휴, 어떡하지? 나 왕따 시키는 것 같은데, 쟤네.
얼룩 때문에 짜증났던 유리창도 칫솔질로도 닦기 힘든 방충망도 순식간에 까맣게 먼지 쌓인 환풍구도 깨끗하게.
아, 몰라. 그냥 갈 거야. 음. 뭐야, 이 사람은. 뭐지, 이 사람?
눈에 보이지 않던 때까지 강력 세수기 소다, 기름때 효과적인 올리브 오일, 오렌지 오일, 침투력이 뛰어난 발효 추정까지 자연 성분이 청소는 편하게, 세정은 확실하게.
빨리 자야겠다. 빨리 학교 가자. 돈, 돈, 돈 빨리 챙겨가고.
잠깐 집안 구석구석 숨어있는 곰팡이에 덧센 곰팡이 제거제.
빨리 챙겨가야겠다. 내 돈이 얼마 안 남았어.
뿌려만 주면 세면대 까맣게 핀 곰팡이, 타일 틈새 숨어있던 곰팡이까지 마술처럼 싹!
흑흑흑흑. 애들, 애들 먹을 거 주느라 돈이 조금밖에 없네.
가족 건강 위협하는 주방 곰팡이, 가구 뒷면이나 창고 곰팡이, 베란다 구석에 핀 곰팡이까지 곰팡이도 뿌려만 주면 강력분해 제거해주는 천가정 필수품.
음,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야, 너 지각이야.
끝이 아닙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하수구 악취, 더센 배수구 세정제 간단하게 청소 끝!
지각쟁이. 어, 얘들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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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지 마. 야, 빨리 공부한다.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쎄! 더센 세제가 왔다.
파티하다가 먹는 거.
더센 다목적 홈세정제 정품으로 무려 여섯 통.
우리 감히 우리 친구를 때려?
뿌려만 주면 곰팡이가 싹 사라지는 더센 곰팡이 제거제 두 통.
팍팍팍팍. 아야!
산소계 성분으로 배수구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더센 배수구 세정제 열 포.
때리지 마. 아야, 아파. 응.
스프레이건 두 개까지 무려 이십 종 구성이 믿기 힘든 첫 세제 더센 지금 전화주세요.
빨리 공부한다. 어, 다, 다 끝났다. 나, 나 화장실 간다.
물로 이렇게
나 화장실 간다.
헹궈주면 요즘처럼 반짝반짝 없어진다니까요.
그래?
정말 끝내줘.
음, 음, 음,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네. 우와, 대박. 와, 끝내주네.
볼 필요가 없어.
너무 껴서 청소하기 너무 힘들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뿌리고 나니까 청소가 너무 쉬워졌어요.
화장실 가야겠다.
타고 들어가서 구석구석 없애주고 달라붙은 때는 강력하게 끌어당겨 흔적도 없이 싹!
음, 음, 됐어.
얼룩 때문에 짜증났던 유리창도 오케이!
손, 손 씻, 손 씻어야지.
칫솔질로도 닦기 힘든 방충망도 순식간에 까맣게 먼지 쌓인 환풍구도
손 씻어야지.
눈에 보이지 않던 때까지 강력 분해.
아, 빨리 가야겠다.
곰팡이도 싹! 더센! 우리 가족 건강 위협하는 신품원정 곰팡이.
어, 어, 얘들아, 어, 안녕?
뿌려만 주면 세면대 까맣게 핀 곰팡이, 타일 틈새 숨어있던 곰팡이 마술처럼 싹!
야! 너 빨리 우리한, 너 빨리 우리한테 돈 줘.
가족 건강 위협하는 주방 곰팡이, 가구 뒷면이나 창고 곰팡이, 베란다 구석에 핀 곰팡이까지 그 어떤 곰팡이도 뿌려만 주면 강력분해 제거해주는 천가정 필수품 말로만 센 세제는 아니다.
어, 어, 알, 알겠어. 빨리 돈 주라니까? 알겠어. 여기 돈, 돈.
진짜 쎄! 센 세제가
네, 선생님.
와, 대박. 이거 끝내주네.
공부 다 끝났다. 모두 집으로 가라.
수세미도
네, 네.
뿌려만 주면 찌든 때 기름때를 산산이 분해시켜.
아, 진짜 힘들어. 어떻게 이렇게 학교 생활을 해야 되지?
철수세미로 안 닦이던 양념이 덧세를
야! 야, 너. 야, 너 우리 애들 주스 좀 사와라.
불러붙은 고기 불판도
어, 나, 나 돈 없어. 돈 없어? 네 집에서 돈 가져와. 그럼 되잖아. 돈 가져와서 주스 사라. 우리 애들한테 주스 주. 어, 알겠어. 어,
강력한 공격으로 한 번, 고밀도 산소 방울로 또 한 번
돈들, 돈이 없는데. 아, 어떡하지?
숨어있는 때도 구석구석
무서워. 애들 무서운데.
흔적도 없이
일단은 돈은 없, 돈은 조금밖에 없어. 빨리 가야겠다. 조금밖에 없는데.
한번 구석구석 숨어있는 곰팡이
아, 비켜, 비켜주세요.
가족 건강 위협하는 뒷면이나 베란다 구석에 낀 곰팡이까지
이, 이, 어, 이거
제거해주는 전가정 필수품. 끝이 해주는 덧센 배수구 세정제 열 통.
아저씨, 이 주스 얼마네요? 사백 원이란다.
팔백 원.
아, 삼백 원이요?
덧센
아니다. 천오백 원이다.
전화주세요.
천오백 원이요? 아, 알겠습니다.
진짜 센 덧센 세제가 왔다.
아, 제, 죄송해요.
끝내줘요, 끝내줘.
우와, 대박. 이거 끝내주네.
이게 다이아몬드야.
직접 사용해보신
나 돈 없는데. 나 돈 없어.
마술이 아닙니다. 수세미도 쩍쩍
얘들아, 여, 여, 여기.
뿌려만 주면 찌든 때 산산이 분해시켜 깨끗하게 싹 마술
아, 미안해. 여, 여기, 여기, 주, 주, 주스.
수세미로도 잘 안 닦이던
오늘 이 교시 공부하고 간다. 네, 네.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싹싹싹싹. 다 끝났다. 빨리 가.
그리고
빨리 집으로 가라. 네, 네.
이제 뿌리십시오. 기름때, 물때, 묵은 때 눌러붙은 때 박살.
내놔? 아니, 스마트폰 내놔.
강력한 공격으로 한 번, 고밀도 산소 방울로 또 이중으로 해주니까
어, 안 되는데? 빨리 내놓으라고, 이 야! 하기 이 새끼야.
숨어있는 때도 파고 들어가서 구석구석 없애주고 눌러붙은 때는 강력하게 끌어당겨 흔적도 없이 싹!
알겠어. 여, 여기
잠깐! 집안 구석구석 숨어있는 곰팡이 덧셈 곰팡이 제거제.
내 스마트폰 내놨으니까 나 가도 되지?
뿌려만 주면 강력분해 제거해주는 전가정 필수품.
빨리 가. 응. 내 스마트폰 새로 사야 되는데 어떡하지?
놀라지 마십시오. 덧셈 다목적 세정제 정품으로 무려 여섯 통. 뿌려만 주면 곰팡이가 싹 사라지는 덧셈 곰팡이 제거 두 통.
나 돈이 있나?
산소계 성분으로 배수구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덧셈 배수구 세정제 열 통. 프라이팬 두 개까지 무려 이십 종 구성이 믿기 힘든 이만 구천팔백 원.
나 돈, 돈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나중에 핸드폰 사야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아시죠?
오늘 스마트폰 사는 날 사야지.
양념을 튀긴 프라이팬 철수세제로 잘 앉았으면 했더니 덧셈을 뿌렸더니 눈처럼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음.
새까맣게 타고 눌러붙은 고기 불판도 쫙 뿌려만 주면 집안들이고 새것처럼 반짝반짝.
음.
이제 보이십시오. 기름때, 물때, 묵은 때, 눌러붙은 때까지 뿌려만 주면 때란 때는 초전 박살.
나이 나이 야.
공격으로 한 번,
어, 스마트폰이다.
또 한 번 때를 이중으로 강력 분해해주니까 쫙 뿌려만 주면
사야지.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숨어있는 때도 파고 들어가서 구석구석 없애주고 눌러붙은 때는 강력하게 끌어당겨 흔적도 없이 싹!
그냥 백십오 천 원이란다. 네, 네. 비싼 가격인데? 여기,
집안 구석구석 숨어있는 곰팡이
아, 답답해. 스마트폰 새로 사서 돈이 없어.
제거제. 뿌려만 강력분해 제거해주는 전가정 필수품.
어떡해, 나.
덧셈 다목적 세정제 정품으로 무려 여섯 통.
야,
뿌려만 주면 곰팡이가 싹 사라지는 덧셈 곰팡이 제거제 두 통.
야, 너 스마트폰 새로 샀냐?
산소계 성분으로 배수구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덧셈 배수구 세정제 두 개까지 무려 이십 조 구성이 믿기 힘든 이만 구천팔백 원.
어, 새로 샀다, 왜? 그래? 야, 너 오늘 내일 아침 죽는 줄 알아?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네 친구 때렸다고? 이, 이. 너희들도 다 나빴어. 이, 이, 이. 아야, 아야, 아야. 너 학교에서 보면, 너 내 학교에서 보면 죽는 줄 알아? 아, 아 미, 미, 미안해. 야, 너 학교에서 보면 우리가, 우리가 왕창 때려줄 테다. 음, 알겠어. 아린, 친구를 때리지 마야지! 네. 슥슥삭삭. 공부하고 간다. 아, 다, 다, 다 했다. 빨리 얘들아, 빨리 가. 네.
빨리 가자. 그냥, 그냥 죽는 게 낫겠어. 그냥 자살하는 게 낫겠다. 행복했다. 예! 그렇게 그 아이는 옥상으로 떨어져 죽었다고 한다.
그녀와 오늘이라도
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린티비 아린입니다. 오늘, 오늘 학교, 학교 학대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학교, 학교에서 학교 아동학대, 학교 학대는 안 됩니다. 학교 학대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은 학교 학대를 안 됩니다, 여러분. 학교 학대를 하면, 학교 학대를 하면 모든, 모든 학생들이 자살할 수도 있어요.
아홉 명의 해녀들과 함께 일하는 챙기느라 바쁜데요.
자살할 수도 있어요. 조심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 랄랄 랄랄랄랄랄랄.
역지하는 형들.